폐렴 예방 생활 습관. 나이가 들수록 감기 한 번도 폐렴으로 이어질까 걱정되시죠? 노년층에서 폐렴은 합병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폐렴 예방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 첫째, 예방접종. 독감, 폐렴구균 백신을 정기적으로 맞으면 중증 폐렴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위생관리. 손 씻기, 마스크 착용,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조심하기. 외출 후 손을 깨끗이 씻는 습관이 폐렴 예방의 기본입니다. 셋째, 생활 습관과 면역력 유지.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걷기 운동으로 면역력을 강화하세요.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피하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폐렴은 노년층에게 치명적일 수 있지만 백신, 위생, 면역력 관리 같은 작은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건강한 호흡기를 지켜보세요.